할렐루야. 지금 세계적으로 이 한국에 한류 바람이 불어서 전 세상이 대한민국을 좋아합니다. 시조선 시대, 세종대왕 시대도 아마 그랬는 것 같습니다. 세종대왕이 나이아가라 폭포를 구경을 했답니다. 여기 가면 나이가 10살이 줄어든대요. 그래서 세종대왕이 나이야 가라. 그렇게. <clears throat> 근데 좌의정이 전하, 오른쪽에 한 도시가 있는데 이 나라는 무엇이라고 지을까요? 아무렇게나 지어, 아무렇게나. 그래서 아메리카가 됐대요. <laughs> 우의정이 있다가 아니 밑에 있는 나라는 무엇이라고 지을까요? 그러니까 야, 그것도 몰라. 가나다라 순서로 지어. 그래서 가나다가 됐대요. 근데 여기 제가 사역하고 있는 파라과이는 이과수 폭포 옆에 있습니다. 세계에서 제일 큰 폭포입니다. 여기는 10년이 젊어지는 것이 아니고 11년이 젊어지는 곳입니다. 아름다운 곳입니다. 미션 영화의 촬영 장소입니다. 파라과이의 국가입니다. 국기. 아들, 딸이 서 있는데 이제 시집 장가 다 가고 요즘은 우리 둘이서 너무너무 고생을 많이 합니다. 새로 시작합니다. 한국의 23년 목회를 뒤로하고 92년도에 파라과이로 지각생 선교사로 갔습니다. 이 국기가 제가 메고 있는 이겁니다. 파라과이가 어디 있는지 한번 보세요. 파라과이는 대한민국을 거꾸로 해놓으면 됩니다. 시간도 12시간 차이 납니다. 지금은 파라과이가 한겨울입니다. 여기는 한여름이고요. 파라과이 중남미는 23개국, 26개국 중에 크게 두 가지 언어로 나눕니다. 포르투갈이 점령한 브라질은 포르투갈어를 쓰고, 스페인이 점령한 25개국은 에스파뇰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천주교가 70% 내지 92%가 각각 되고 있습니다. 파라과이는 지금 1600개 교회가 있습니다. 그 중에 5%는 100명 이상 교회, 15%는 100명 이하 교회, 80%가 50명 이하 교회입니다. 2005년도 교회 연합회에서 제공한 겁니다. 한인 선교사는 40가정 정도 됩니다. 그 중에 13명이 학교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파라과이에서 저는 이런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사역 시작부터 교육 선교로 시작을 했습니다. 교회를 5개를 개척을 하고 기독교 예술 유초등 고등학교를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 파라과이 장로교 신학교 지금 부학장으로 있습니다. 7개 장로교 연합신학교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목회자들 연장 교육을 시키고 기도학교를 하고 지도자들 훈련시키고 기독교 음악학교로 하고 파라과이 문화운동을 합니다. 교육운동에 설탕 적게 먹기 운동, 소금 적게 먹기 운동, 위생교육, 회충약 복용하기, 치약 칫솔 주기, 내 집 앞 내가 청소하기, 쓰레기 버리지 않기 운동, 나라사랑, 국기사랑 이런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교회 생일 때에 특별 전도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세례를 받을 때에 굉장히 엄합니다. 예수를 믿고 눈물을 흘려야 되고 로마서를 한번 써야 합니다. 주기도문 사도신경 십계명을 암송을 해야 됩니다. 주일 성수를 해야 되고 11조를 해야 됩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한 명 전도를 해야 됩니다. 교회에서 한 곳이라도 봉사를 해야 됩니다. 신구약 성경을 한번 읽어야 됩니다. 국립대학 나온 사람이 세례받는데 8번 떨어졌어요. 세례받기 전에 결혼식을 안 한 자가 있어서 결혼식을 먼저 하고 세례를 했습니다. 1년에 두 번씩 성경 퀴즈대회하고 성경 구절 찾기 대회, 성경 암송대회, 성경 한 권, 마태복음, 요한복음, 로마서 한 권을 쓰기로 합니다. 1년에 전도 한 명 하게 하고 1년에 구제 1회씩 하기라고 합니다. 우리 기독교 예술학교를 문교부로부터 인가를 받아서 학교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학생들이 한 200명 됩니다. 월요일마다 예배를 드립니다. 80% 내지 90%가 다 천주교인들입니다. 성경을 읽지 않기 때문에 그들에게 성경을 읽게 하고, 성경에는 예수 그리스도만 구원자라는 것을 알려주기 때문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마리아가 인간이고 마리아에게 기도해서는 응답이 없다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예, 중남미에는 나라별로 전부 다 마리아 숭상하는 날이 있습니다. 우리 파라과이는 12월 8일입니다. 아순시온, 마리아가 승천했다는 날입니다.
파라과이 장로교 신학교가 원래 25년이 됐습니다. 1985년도에 세워진 학교인데 처음에 고신, 합동, 미주총회 세 교단 선교사님들이 운영을 하다가 2006년도에 7개 장로교 교단이 합해서 지금은 열심히 신학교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모형도입니다. 1층은 이번에 지었습니다. 2009년 10월 16일 날 개공 예배를 드리고 12월 14일 날 이사를 두 달 만에, 파라과이에서는 기적 중에 기적입니다. 두 달 만에 교실 8개, 식당과 도서관을 다 지었습니다. 우리 학교는 종교개혁 기념주일을 굉장히 크게 지킵니다. 작년에 졸업식 한 모습입니다. 여기 지금 이제 예전에 교장하던 분도 앉아 계시고 또 지금 현재 교장도 앞에 앉아 계십니다. 또 이사장도 앉아 계십니다. 지금 하나님의 은혜로 25년간의 기도 끝에 문교부로부터 작년 10월 31일 날 대학으로 인가를 받았습니다. 박수 좀 쳐주세요. <laughs> 우리 중남미 여러 곳에서 지금 인간한 학교로, 무인가 신학교에서 인간한 학교로 학위를 받기 위해서 오시려고 여러 곳에서 지금 전화가 오고 있습니다. 중남미에는 7, 80%가 신학교를 가보지 아니하고 목사가 된 사람이 많습니다. 그래서 설교만 하면 목사가 돼요. 여기 앉아 계시는 분들, 목사가 빨리 되고 싶은 분은 저에게 따라오십시오. 그럼 목사 빨리 됩니다. 그분들을 위해서 목회자 연장 교육을 시킵니다. 1년에 3박 4일씩 한 번씩 연장 교육을 시키는데 원래 50명 제한이었는데 80명이 왔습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공부를 시키고 3박 4일 동안에 먹을 거 다 주고 잠재워주고 회충약도 주고 비타민C도 주고 칫솔 주고 치약 주고 전부 다 갑니다. 또 책도 주고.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한 방에 부부를 잠재우는데 어떤 한 60된 목사님이 저에게 찾아왔습니다. 선교사님, 정말로 감사합니다. 왜요? 남미는 보통 집에 한 집에 애들이 5명, 6명, 7명. 우리 갈보리 교회 한 집에는 18명. 요 얼마 전에 가니까 한 명 또 나왔어요. 한 집에 식구 21명. 그것도 방 2개에 잡니다. 그런데 그 목사님이 하시는 이야기가 아직 평생에 부부가 한 방에 한 침대에서 자본 역사가 없었답니다. 어떻게 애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놀라운 사실은 여기 와서 한 방에 둘이서 한 침대에서 잠자니 얼마나 좋아하는지 눈물을 흘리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 프로그램이 계속 진행됩니다. 그런데 이분들은 설교를 할 때에 성경 본문 하나 읽어놓고 성경을 덮습니다. 그 다음에는 텔레비 이야기, 신문 이야기, 자기 가족 이야기, 할머니 이야기, 시어머니 이야기 이야기하다가 설교 끝이에요. 그런데 이 3박 4일 동안 열심히 가르치고 나면은 설교를 한 50개 만들어 갑니다. 그러면 1년 내내 설교를 하는 거예요. 헛소리 안 하고요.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이 일을 계속적으로 할 것입니다. 해마다 합니다. 혹시 여기에 계시는 분 선교사님, 목사님들 하고 싶은 분은 연락 주세요. 선교남이라고 파라과이 남미의 선교사들이 잘 오질 않아요. 너무 멀었어요. 미국에서도 단기 선교팀 좀 오셔야 하니까 멀어서 안 간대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마련한 것이 선교 남미라는 것을 마련하고 1.5세, 2세들을 낚아서 그들을 언어가 다 되었고 습관이 되었고 문화가 다 됐기 때문에 그들에게 영성훈련을 시켜서 선교사 파송하는 훈련을 합니다. 이제 6차를 했는데 내년 1월 달에 브라질에서 합니다. 1월 21일부터 28일까지, 24일까지 하는데 혹시 강사로 오실 분은 연락주세요. www amor paz, amor 사랑, paz, paz는 평화, ORG 들어가면 전부 봅니다. 작년에 브라질에, 칠레에서 하던 모습입니다. 지금까지 교육선교 열매가 5개 교회에, 우리 학교의 모든 학부형들은 다 학교로 통해서 왔던 사람들입니다. 105명의 세례를 받고 지금 이제 평신도가 450명 정도 됩니다. 44년 동안 저의 목회 생활 삶에 한 가지 터득한 것이 있습니다. 얼마나 어려움도 많고 고통도 많고, 부산에 제가 68년도에 고신대학을 입학했을 때에 먹을 것이 없어서 등록금도 못 내서 혈청소 뒤로 가서 돌멩이 위에서 무릎을 꿇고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내가 언제 신학교 간다고 했습니까? 왜 밥 안 줘요? 등록금 왜 안 주세요? 그런 비일비재한 일이 선교사역에서 너무너무 많았습니다. 교회 짓는다고 기공식을 하고 났는데 은행이 부도가 났어요. 그때 우리 집사람 눈이, 한쪽 눈이 실명이 됐습니다.
굉장히 많이 울었어요. 하나님의 엎드려서 울었습니다. 하나님, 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고난을 주시고 어려움을 주십니까? 내가 선교사 간다고 말 안 했습니다. 저는 선교사 또 온다고 했지 선교사 간다고 말 안 했습니다. 뭐 때문에 저를 선교사 보내놓고 왜 이렇게 고난을 주십니까? 왜 벽돌 안 주세요? 세멘트 왜 안 주세요? 기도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했습니까? 인간의 마지막은 하나님의 시작이라. 하나님 앞에 엎드려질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너 좀 잠깐 쉬어. 내가 네 일을 하마. 약속해 주었습니다. 그 약속으로 지금까지 왔습니다. 오늘 우리는 복음의 빚진 자들입니다. 복음의 빚진 자가 우리 모두가 복음의 빚을 갚아야 합니다. 이 빚을 갚아야 합니다. 얼마나 빚을 졌겠습니까? 아프리카에 간 선교사님 한 분이 선교사 간 뒤에 7년 만에 세례교인 한 명 낚았다고 그래요. 돈을 따진다면 얼마짜리겠습니까? 중앙일보에 어린애 한 명이 태어나면 한 달 양육비가 48만 원이요. 그러면은 계산을 해보세요. 어린애가 자라나서 유치원 가고 초등학교 가고 중학교 가고 고등학교 가고 대학 가고 신학교 가고 선교 훈련 받고 가서 7년 동안 있는데 세례교인 한 명. 돈 얼마예요? 세례교인 한 명이 5억이에요. 5억. 내 한 사람 전도하기 위해서 5억이 들었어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한 사람 전도하기 위해서 선교금 얼마 했어요? 전도금 얼마 했어요? 오늘 우리는 이 일을 위해서 빚을 갚아야 합니다. 무릎을 꿇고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저를 선교사로 보냈습니다. 무릎을 꿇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기도하실 뿐만 아니라 후원을 해야죠. 총알을 안 주고 어떻게 사역지에 나가서 총을 쏘겠습니까? 그뿐만 아닙니다. 직접 가셔야 합니다. 가셔서 우리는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믿음의 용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